저기서부터 해가지고 많을 때는 저기까지 가거든요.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입니다. 오늘 어, 정말 조하, 조호바루 어, 저기 가는데 너무 궁금합니다. 노플라잇존 이제 시작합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노플라잇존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드디어 어, 싱가포르를 벗어나서 말레이시아 조호바루로 향합니다. 근데 어, 이거 보이시나요? 가방을 <clears throat> 이제 처음 해보는데 너무 무거워요. 무거워가지고 살짝 걱정이 많이 됩니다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조호바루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싱가포르에서는 어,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 버스로 가는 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기, 어, 저기 기차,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엠알티 타고 가셔가지고 걸어가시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이전에도 몇 번 조호바루 갔는데 그 항상 저는 좀 익숙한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버스로 가겠습니다. 솔직히 지금도 믿겨지지가 않아요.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하니까 어, 거의 뭐 말이 안 나옵니다. 아, 근데 너무 기대돼요.
We've said our goodbyes, but we won't go home just yet. You got your head down, just like when we first met. I can't believe it's ending. Why did we f it up? So stupid and upsetting. How can I give you up?
We've said our goodbyes.
어, 저는 지금 버스에 내려가지고 어, 지금 조호르바루 가려는 이제 버스 타려고 왔습니다. 그 버스로 어, 가는 거를 오시려면은 여기 잘란베사라는 역이 있어요. 이쪽에 오시면은 버스로, 버스를 타러 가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가 A번 출구니까 A번 출구에 모퉁이로 돌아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제 쭉 앞으로 가면은 그 조호르바루 갈 수 있는 버스가 있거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퀸 스트리트 어, 버스 터미널이라고 해서 여기가 주로 조호르바루, 즉 그 제이비 가는 버스예요. 여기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버스 터미널입니다. 근데 오늘 아이고, 어? 원래는 여기 평소 이렇게 줄이 길거든요. 근데 오늘은 하나도 없네. 뭐지? 원래는 줄이 저기서부터 해가지고 많을 때는 저기까지 가거든요. 그 사이에 뭔가 바뀐 게 있나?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을 말씀 안 드렸는데 아마 싱가포르 달러로 육 달러 혹은 한 십 달러 사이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옛날에 제가 왔을 때는 어, 한 사 달러 정도에 왔다 갔다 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그, 어, 애플페이나 이런 건 다 잘 돼 가지고 괜찮아요. 따로 뭐 티켓 끊을 필요 없습니다. 아, 성공.
어, 지금 어, 우드랜드 체크포인트에 왔고요. 보시면은 앞이 체크포인트인데 이 앞에서는 이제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서 어, 말레이시아에 도착하면 그때 키겠습니다. 어, 네, 드디어 말레이시아로 왔습니다. 아, 이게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줄을 좀 저기 입국 심사에서 줄을 좀 많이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말레이시아 와가지고 어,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마 이쪽이 이제 싱가포르 거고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여기서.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전부 다 말레이시아입니다. 근데 아직 저기 입국 수속을 안 해가지고 어, 또 여기서부터는 촬영이 안 되니까 어, 입국 수속 잘 마치고 어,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어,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이제 말레이시아 입국 수속 마치고 어, 조호르바루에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네, 좀 입국 심사하는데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 어, 좀 시간이 좀 지체되긴 했는데 어, 근데 뭐 나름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진짜 조호르바루거든요. 여기는 지금 제이비 센트럴이라는 곳이고 지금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laughs> 일단은 어, 저는 이제 뭐 그 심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심을 따로 준비했고요. 그래서 뭐 따로 유심 카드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은 좀 밥을 좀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이 여기 제이비 센트럴에서 엄청난 맛집이거든요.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먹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진짜 맛집입니다. 보시면은 줄이 엄청 길어요. 이게 로띠범 파는 곳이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저도 그 뭐야 저도 항상 뭐 항상은 아니지만 그 제이비 올 때마다 한 번씩 들러서 사가고 있어요. 사서 먹고 있어요. 근데 일단은 배가 너무 고프니까 밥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어? 뭐야? 여기 교촌이 있네? 어, 가격이 얼마지? 일단 패스. 일단은 뭐 여기는 쇼핑몰이니까 여러가지 어, 먹을 거는 많아 보입니다. 근데 지금 근데 지금 결정장에 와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배는 고프고 어, 빨리 가서 쉬고 싶기도 하고. 어우, 여기도 보니까 사람 너무 많네. 어, 여기도 안 되겠다. 어, 케이에프씨 여기도 있네? 어, 여기 할까? 자리 있나? 자리 없어서 패스. 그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냥 그 교촌 가서 먹겠습니다. 어, 가격은 좀 살짝 부담될 것 같긴 한데 뭐 싱가포르보단 싸겠죠. 근데 보편적으로 어, 한식은 기본적으로 다 비싸요. 비싸가지고 조금 부담은 됩니다. 일단은 그래도 일단 힘드니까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뭐 먹을 건 좀 있는 것 같네.
Hi sir, how are you? Come sir.
Yeah.
Yes sir, how are you sir?
Yeah, thank you. Good. Can I sit here?
Yes sir, I clear the table for you.
Thank you.
Thank you sir. How are you sir?
Uh, everything good? How about you?
I'm good sir, thank you sir.
Okay, alright. 일단 좀 음식이 음식이 좀 나왔는데 세트 메뉴를 시켰거든요. 세트 메뉴를 시켰는데 여기 보시면 밥이랑 이 치킨, honey combo, 그다음에 이거는 아까 뭐 추가 프로모션 한다 해가지고 뭐 초코볼이랑 뭐 두리안볼 이렇게 어, 있는 그 스낵 이거였고, 이거는 아마 미역국 같아요. 시원하게 콜라. 오케이, thank you.
어, 이제 밥 먹고 이제 숙소 들어가려고 하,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밥은 뭐 그냥저냥 뭐 맛있었어요. 근데 그 아까 그 디저트 어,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그 두리안, 특히 두리안은 어, 제가 두리안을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음, 그냥저냥 제 취향은 아니었던 걸로. 택시를 어, 이제 그랩을 불러서 갈 거거든요. 근데 어, 사람 많네. 이거 다 그랩 부르신 분들인가? 근데 저기 말레이시아도 마찬가지로 어, 싱가포르처럼 어, 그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랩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랩은 뭐 거의 모든 동남아가 어, 잘 돼 있어 가지고 그랩 하나면 뭐, 뭐 택시는 뭐 거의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줄 보세요. 이거 다 택시 줄인 것 같네. 저도 지금 그 호텔 가는 택시 불렀는데 어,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전에 그 조호바루에서 택시 타고 다녔을 때는 어, 거의 한 십 달러 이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한 거의 십팔 불? 아, 십구 불? 그 정도. 그래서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이러면 오늘, 오늘부터 갑자기 그 예산 초과가 발생이 되는데 어, 심히 걱정이 많이 되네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것 또한 이제 여행이니까. 네, 느낌이 이렇고. 근데 일단은 지금은 빨리 숙소 가가지고 요거 가방 좀 내려놓고 어, 좀 어디든지 빨리 이동하고 싶습니다. 이 가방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어, 그 숙소 근처에 왔는데 어, 은근히 머네요. 그 가격이 나올 법한 어, 느낌도 들고 한 차로 한 이삼십 분 걸린 것 같은데 어, 일단은 호텔 view는 아, 호텔 근처 view는 한 이 정도고 그냥 어디 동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머문 호텔은 이 호텔 같습니다. 그냥 오늘 어, 하루만 여기 그 조호바루에 있고 내일 말라카로 이동할 거라서 좀 싼 데를 좀 구해, 어, 좀 싼 데를 알아봤거든요. 근데 여기가 가격 대비 그나마 나아 보여가지고 이쪽으로 정했습니다.
어, yeah, hi. Yeah, can you help me to check in? 어, 일단은 지금 방에 들어왔습니다. 뭐 가격 대비 뭐 생각보다 뭐, 어, 나쁘지는 않네요. 자, 방 한번 보시죠. 어, 저는 지금 잠깐, 어, 호텔에 좀 쉬었다가, 어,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 어, 지금 다시 좀 시내로 가려고 하거든요. 오늘 좀 가보고 싶은 데가 있어가지고, 저도 그, 그 인터넷 검색하다 처음 알았는데, 어, 좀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좀 특별한 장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쪽으로 좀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호텔에서 나왔는데 주변에, 어, 굉장히 뭐 먹을 게 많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지금 호텔 밑에 바로 이게 식, 식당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도 있고, 그래서 굳이 이따가 원래는 야시장 가서 먹으려고 했었는데 그냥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좀 상황을 보면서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is it?
Oh yeah.
Alright.
Yes.
Yep. Thank you.
Okay, thank you ah.
Terima kasih. 지금 다시 센트럴로 왔는데요. 어, 확실히 <laughs> 말레이시아는 차도 많이 막히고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그렇습니다. 오늘, 어, 아까 제가 그, 어, 좀 뜻깊은 곳을 오고 싶다고 그랬었잖아요. 그 여기에 그 뭐냐 그 스카이 빌딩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그 보면은 이제 전망이나 이런 거 다 볼 수 있나 봐요. 해서 거기 올라가서 어, 마지막으로 이제 싱가포르 <laughs> 방향 좀 보면서 좀, 어, 앞으로 이제 세계여행이랑 이런 거 좀 해야 될 텐데 좀 다짐을 좀 하려고, 어, 여기를 택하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이, 지금 이 건물 같죠? 이 건물 같은데 어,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단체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hi, thank you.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우와, 대박. 아, 오늘 그래도 날씨가 좋아가지고 어, 멋있습니다. 근데 고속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별로 안 좋, 안, 오, be careful, be careful.
Very scared.
오케이. 아, 여튼 구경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래도 이제 뭐 멀리서나마 좀 싱가포르 봤다고 했, 아, 봤으니까 거기에 좀 의의를 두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세계여행 열심히 해야죠. 화이팅! 여기 아직 저기 야시장까지 오려면 멀었는데 어 뭔가 벌써부터 좀 야시장 느낌이 나요. 여기 보시면은 Hi <laughs> 보시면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어 되게 뭔가 뭔가 활기찹니다. 아마 여기서부터 이제 야시장 입구 같은데 어 뭐 이렇게 다양한 신발도 팔고 그러네요. 자, 조호르바루 야시장 갑니다. 어, 방금 저기가 더 야시장스러운데? 어, 여기는 뭐, 어? 전혀 야시장스럽지가 않아서 살짝 당황스럽습니다. 내가 뭐 잘못 찍었나? 어, 어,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약간 야시장 느낌 나요. 와, 이거 뭐야? 어, 맛있어 보인다. 네, 튀김류 파는 데 같고, 네, 장식류, 액세서리류.
저는 그 야시장 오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야시장이랑 어, 그 마트 구경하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근데 오늘 뭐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어, 앞에 뭐 한다.
Yeah, lucky one, OK，非常开心。通常这样的呃表演，我们都要在这个新
이거 뭐 뭔가 축제하는 것 같은데, 아, 축제라지? 뭐지? 하여튼 공연하는 것 같거든요.
游神才可以看这样看到这样精彩。
근데 아까 뭐 진행자분이 뭐 Chinese New Year밖에 안 보인다, 아, 볼 수 없다고 해가지고 행운이라고 하네요. 아, 둘인가 보다. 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확실히 생동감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 정말 조호, 조호바루 어, 저기 밤인데 너무 좋은 밤인 것 같아요.
哇，非常精彩的演出，哎，very good 啊，means that this two zero two five will be very good luck
어, 아니, 어, 첫날 이렇게 조호바루 왔는데, 아, 이런 공연도 보고 <laughs> 아, 아, 너무 기분 좋은데요? 아, 근데 아까 저한테도 그 귤이 날라왔었는데 너무 높이 와가지고 어, 못 받았습니다. 뒤에 아주머니께서 받으셨는데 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어, 호스텔 밑에 식당 왔고요. 어, 보니까 여기가 더 야시장스럽고 약간 야장스럽기도 하네요. 제가 오늘 시킨 거는 요거 볶음밥이랑 아까 이 소세지 산 거, 그 다음에 좀 탄산수가 필요해서 이거 샀습니다. 오늘 뭐 조호바루 일정은 여기서 마치고 또 내일 어, 이제 말라카로 가는데 말라카 일정에서 또 뵙게, 어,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다음에 또 봐요. 안녕.
You leave alone and just like that, you're back to being sober. You feel it too, right? So until next time.